동탄 이 지구 대형 물류센터 건립을 둘러싼 논란이 지역사회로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정명근 화성시장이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 시장은 지난 일 일 취임 삼 주년을 맞아 열린 시정 브리핑에서 기자들과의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자리에서 최근 논란의 중심에 선 동탄 이 지구 물류센터 건립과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교육 인프라와 학교 시설 부족 문제에 대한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케이토탈 채널의 이성관 기자라고 합니다. 화성시 미래 청사진에 대해서는 잘 얘기를 들었는데 현안 얘기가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여쭤보는데요. 이 물류센터 문제는 지금 시민들이 전면 백지화까지 그 내세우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검토되고 있는 건지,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시민들이 좀 젊어서 아이들도 많은데 학교나 어, 아이들을 위한 시설이 좀 부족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이 타 지역에 비해서 화성시가 좀 아이들이 많은 편이니까 그것에 대한 정책이나 시설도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그 물류센터 관련돼서는 작년부터 계속 논의가, 논란이 되고 있죠. 이거 그래도 우리도 시민들의 우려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주. 그래서 현재 우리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합법적인 절차뿐만 아니라 대안을 지금 마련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토지를 판 경기도시공사, 엘에이치, 또 처음부터 여기 거기를 물류센터로 지정한 국토부 등과 함께 같이 해결해 보자라고 하고 있고, 음, 우리 지역 정치권과도 정치권 또 시민 또 이런 단체들과 또 현재 그 대책위원회도 구성해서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지금 상황에서 이게 뭐 백지화 뭐 이런 거 말씀드리기는 서, 저, 어, 이 뭐 서두르 저, 이 좀 빠르지만 하여튼 시민들의 입장에서 또, 또 공무원의 그런 합법적인 행정과의 계리에서 정말로 현, 현명한 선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하고 아이들은 정말 이 동서가 상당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서쪽에는 아이가 없어갖고 폐교를 걱정하고, 또 동쪽 동탄이라든가 이 동부 지역은 과밀 학급으로 다 상당히 그 저 아이들이 열악한 환경에서 환, 저 교육을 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 학교 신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교육청에서 교육부에 요청을 해서 거기 위원회에서 결정되는 것만큼 교육청의 그 지역의 심각성, 그리고 학교 신설되는 데 있어서 우리 지방자치단체가 조금이라도 역할을 하면 승인, 음, 되는 것이 좀 쉽다고 해서 해보자. 예를 들어서 한번 적정한 아이들 인구에 또 맞는 시설이, 시설 규모는 어느 정도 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하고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미달될 경우에는 우리가 즉시 즉시 이게 준비하는 그런 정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 시장은 물류센터 문제에 대해 시도 충분히 인지하고 있으며 현재 관련 기관들과 함께 대책을 논의 중이라며 전면 백지화에 대해 말하기는 아직 이르지만 시민의 입장을 최우선에 두고 합법적이고 현명한 방향으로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학교 시설과 관련해서는 지역 간 격차가 있다며 부족한 고된 적정한 규모의 시설이 들어설 수 있도록 연구를 통해 신속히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이번 브리핑을 마무리하며 시민의 더 나은 삶이야말로 시정의 최종 목표이자 시작점이라며 앞으로도 시민과 언론인들과 직접 소통하는 자리를 지속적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케이토탈 채널이었습니다.